여기 계단 조심하시고요. 절 따라오세요, 저를. 쟤는 티켓팅 하러 가는 거야. 자, 내려오는 거 없어. 자, 건너시겠습니다. 저 기차 막 출발하려고 그래. 빨리 내려와. 기차가 출발하려고, 기차가.
얘도 저긴가 보다. 유적지 발견된 것 같은데.
저 줄이 성소피아 줄 서 있는 거예요, 지금.
아, 그렇구나. 잘 봤다.
<laughs>
탁월한 선택을 했어.
그러니까 여기 있지 아니었으면 줄 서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아우, 자랑. 힘들어, 힘들어.
얘는 좀 특이하다. 건축 양식.
그쵸?
예, 예.
예. 나무로 완전히 싸버렸어요.
나무로 다 된 거죠. 예.
자, 천천히 땅바닥 밟으시고, 땅바닥 밟으세요. 지하 물궁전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 빨리 보고 다시 나와서 아까 그분들하고 합류해서 저녁 식당으로 걸어가고, 식사 끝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우리 야경 투어 합니다.
여기도 우리처럼 이런 게 있어요?
뭐?
아까 패스 이렇게 티켓으로 해가지고.
예, 있어요, 있어요.
근데 아직 하이패스는 안 돼 있고.
하이패스는 아마 고속도로는 있었다는 거예요. 하이패스는. 근데 돈 내겠다는 거죠. 하이패스는 그냥 지나가요. 외국인은 뭐 어떤지 모르지만 저 같은 사람들은 핸드폰에 자동차 다 돼 있어가지고 뭐 캐나다 자, 이렇게 줄 서시고 우리 이제 줄을 서시고, 이제 우리 지하 물궁 들어갈 건데 조심해야 될 거, 선글라스 벗으시고, 이제 안에가 깜깜해요.
네, 다 되죠.
그리고 물도 똑똑 떨어져. 이게 수증기가 올라가서 안에 덮게 해놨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여기 짧으니까 그래서 사진 제가 또 포인트에서 좋은 거 찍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오면 이제 저기서 만나서 요 뒤로 돌아가면 이제 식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다들 피곤해 보여. 아유, 이제 거의 난민 수준으로 돼가는 거지 이제. 근데 그래도 있잖아요. 죽어도 한국 가서 죽자고. 네? 아셨죠? 마지막 힘을 내세요.
네.
어차피 이렇게 여행 안 해도 한 7일 지나잖아요. 다 피곤해.
인내와 끈기로 마무리줘야 돼. 우리나라 이제 군사 유격 훈련이 이게 해외 여행이야. 그러니까 우리 가이드들은 남자애들은 좀 버티는데 여자 가이드들은요, 한 팀 끝나면 죽어. 응? 한 팀 끝나면 죽어. 그 여자애들은요, 한 일주일 쉬고 나가요. 근데 저는 애들이 맨날 난리야. 저한테 뭐라 그래. 제가 기록이란 게 아니라 올 1월 달에 1, 2월
Это цистерна больше.
그리고 이제 티켓 잊어먹으면 정말 바로 생길 거예요.
Корейцы.
여러분들이 앞에 오셔가지고 그렇게 제가 잠깐만 이야기만 하고 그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라는 건 재밌는 게 누가 어떤 소리를 하잖아요. 너 틀렸어, 이 죽일 놈아! 이러는 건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과 대화예요. 뭐냐면 다 안 살아봤거든. 어떤 사학자가 됐든 간에요, 내가 맞아! 라고 말할 수 없어요. 안 살았기 때문에. 근데 지가 권위가 있다라고 그걸 빡빡 우겨가지고 사람을 병신 만드는 케이스가 되게 많은 게, 이번에 설민석 씨 가지고 난리쳤던 유림들, 그 사람들 완전 수준 땅바닥인 거야. 예? 설민석 씨가 얘기하는 거는 인문학이라는 건 뭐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게 보편타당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봐봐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미관이나 이런 데가 술집이지만 지금 바라보는 몸 파는 기생집이 아니란 말이야. 지식이 있는 수준이 되는 여자들이 와서 지식층들과 술 한잔 먹을 때 옆에서 같이 말동무해주면서 하는 집이 그런 장소거든요. 근데 거기에 지식이 있는 분들이 모여가지고, 야, 지금 젊은 애들은 이렇게 해서 나라의 독립을 어쩌고 하고 있는데 우리같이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뭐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울분을 토하면서 한두 잔 먹다가, 야, 우리 목숨이 없어지더라도 우리 이렇게 있어야 돼? 해가지고 독립선언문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생을 끼고 있었니 어쩌니 이래가면서 설민석을 완전 매도해버리더라고요. 이게 인문학은요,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뭐 지가 만든다고 그냥 그렇게 해가지고 방송 정지당하고 나가지도 못하고 막 그렇게 만들어놨더라고요. 나 설민석 씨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유추를 참 잘해요. 그 상황을 그 당시 시대적 배경과 합쳐가 사람이 살아가는 거에 맞춰, 그게 인문학이잖아요. 근데 그걸 아주 개 병신을 만들어버리더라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얘기를 왜 해드렸냐면 여기도 수많은 책자에 다양한 얘기가 나와요. 근데 우리는 유추해보고 추론해보는 거예요. 자, 성소피아가 만들어졌던 배경은 뭐였냐면요, 니카의 반란이라고 해서 히포드롬 광장 앞에서 전차 경주가 이루어져요. 그런데 귀족당이 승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귀족당이 승리를 한 김에 황제가 꼴보기 싫은 거야. 너무나 저기 어떤 와이프가 마음에 안 들어. 와이프가 누구냐 하면 이집트의 서커스 단원의 딸이야. 황후까지 올라가. 네? 테아도라라고. 그러니 귀족들이 저 천민이 왕비가 된 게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래가지고 있는 판에 전차 경주를 축구를 이긴 홀리건이에요. 축구를 이긴 애들이 이긴 김에 너네 나라 없어져라 그러면서 이것들이 폭동을 일으켰는데 3만 명이 폭동을 일으켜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도망가야지. 그래가지고 누구야? 유스티아누스 황제가요, 부르사로 도망가요. 그랬을 때 그의 아내가, 여보, 당신이 황제인데 뭐가 무섭다고 도망을 옵니까? 군대를 보내십시오. 그래가지고 와가지고요, 여기에 있는 그 귀족들 3만 명을 다 죽여버려요. 강물이 막 흘러넘쳤답니다, 그 당시에. 그걸 우리는 니카의 반란이라 그래요. 그때 그 반란을 일으켰던 그들이 바로 2차 성소피아를 망가뜨려버려요. 그래서 352년에 다시 짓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와중에 동시대 때 여기에 궁전이 들어서려고 건물을 만들고 있었어. 근데 궁전을 지어줄 해당자들이 사라진다면 용도 변경이 이루어져야겠죠. 자, 보겠습니다. 여기 기둥 위에 올라가니까 너무나 아름다운 고린트식 양식이네요. 예? 저기도 고린트. 근데 얘는 올라가니까 돌덩이 하나 이렇게 뽑아놨어. 자, 여기도 돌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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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가 아름다운 고린트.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물을 저장하면요, 저 꼭대기까지 물이 꽉 차는 거야, 그냥. 그럼 여기에 저런 아름다운 디자인이 필요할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러면 우리 추론하는 거야. 아, 저렇게 그 원로원의 궁전을 만들어 주려고 하다가 이것들이 이래버리니까 그만 쓰다. 그리고 용도 변경. 그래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이게 원래 높이였다라는 거 아시죠? 그러다가 세월이 지나니까 점점 옆 동네가 높아지듯이 그 당시엔 얘가 평지였던 거예요. 그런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여기가 높은 지하가 인 것처럼 여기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고 나서 여기다가는 여러 가지가 복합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뭐냐면요, 여기가 나가는 길이잖아요. 그럼 여기 나가는 길도 마찬가지 옛날 사람들 여기나 원래 오리지널 이쪽이래요. 이쪽에서 들어와서 이 물을 이렇게 한번 보고 가는 거야. 저 위에서 물. 그럼 이 안에 뭐가 있었는지 아세요? 여기 왔다 가셨죠, 옛날에? 뭐 있었어? 기억하세요? 아니, 물고기 살고 있었잖아, 물고기. 여기가요, 물고기가 어마무지하게 살고 있었어요. 왜 그러냐, 처음 만들 때부터 물고기를 넣었고요. 불과 3년 전까지 여기 물고기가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공사하느라고 물고기만 모아다가 딴 데다 갔는데 다 죽어버렸어요. 아, 왜 넣는지 아세요?
매일 5번만 여기 오면 되는 거야. 정화 아니고 누군가가 이 물이 분수대로 가고 가정집으로 귀족집으로 가는데 독극물을 넣어놓으면 이 동네가 한 방에 다 죽여버릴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시간마다 와가지고 고기 떴나 안 떴나만 보면 돼. 고기는 제일 빠르거든요. 그러면 고기가 한 마리가 떴다? 그러면 종을 쳐가지고 식수 중단 이러면서 이 도시에 있는 사람 안 먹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다 물고기를 넣어놓은 거예요. 그 물고기가 세상에 천 몇백 년을 여기서 살고 있다가 얼마 전에 죽었어. 아유, 나 진짜 이만한 향어, 이스라엘 향어부터 요만한 애기들까지 이 전체 물고기였어요. 그래가지고 하도 여기다 물고기 밥 주니까 여기가 문제. 근데 밥을 줘도 여기 안 썩더라고요. 그 물고기들이 그런 것도 다 정화하더라고요. 그래서 깨끗했어요. 하지만 공사하면서 물고기 다 뺐는데 제가 그 얘기를 하려는 이유가 뭐냐 하면 물고기 살았고 물이 차 있는 이 장소에 여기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은 저 위에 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저 안쪽 깊숙이에 이 물을 다 빼지 않는 이상 누구도 영원히 볼 수 없는 기둥 밑에 장식품이 저기 있다라는 거야. 아무도 몰라서 수천 년 동안. 그러다가 물을 빼놨더니 세상에 메두사의 목을 잘라가지고 목 기둥을 땅바닥에 놓고 이 기둥이 딱 받치고 있는 거야. 여기 있었으면 금방 알 수 있었어. 그쵸? 근데 물이 들어오는 저기에다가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영원히 아무도 모르게 해놨는데 알고 봤더니 메두사가 로마 제국이 믿었던 신이라 그랬죠. 그더니 기독교 제국으로 바뀌었잖아. 그럼 메두사가 필요해 안 필요해요? 그 중에 좀 센 신이었나 봐요. 그 당시에. 우리는 메두사를 지금 악마로 표현하지만 그 당시에는 메두사는 로마 제국의 신이었단 말이에요. 다신 국가였기 때문에. 근데 그 다신이 다시는 기독교 비잔틴 제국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거기다가 수장시키고 어둡고 차디찬 물에다가 영원히 나오지 말라고 봉인을 시켜놓은 장소가 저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시고 여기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저 안을 가보겠습니다.
진짜 있나?
이걸 열어봤잖아요. 이렇게 생긴 거에다가 그냥 시멘트. 원래는 이거 안 없었어. 요걸 디자인이다. 자, 여기 미끄럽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이건 해파리도 마찬가지고요. 이건 다 조형물일 뿐이에요. 아무 가치도 없어요. 네. 그리고 원래 물고기가 있었을 때가 훨씬 더 운치가 있었는데 물고기 다 죽고, 그리고 우리는 저 안쪽에 과연 메두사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고 생각이 돼요. 야, 이렇게 170여 개의 기둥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런 지하 물궁전. 그리고 모든 받침대가 그냥 이렇게 단순 받침대로 다 되어 있는데 왜 거기에만 메두사를 갖다 놓냐가 미스테리죠. 네. 그러면 그 메두사가 지하 물을 깨끗하게 정화시켜 주려고 넣어놨을까? 그러면 정상적으로 놓든가. 왜 목을 잘라가지고 뒤집어 놨냐? 왜 옆면으로 처박아 놨냐? 자, 이런 것들이 참 흥미진진한 그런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와서 뭐 달랑 20분 보고 나가겠지만 그래도 여기 왔다 간 거하고 안 왔다 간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실제 눈으로 보고 간 거하고 TV로 다큐멘터리 백날 봐봤자 와서 밟아본 사람이 진짜 본 거예요. 와서 밟아보고 간 사람이 진짜 본 거라고. 그러니 이번 여행 중에 여러분들 다큐멘터리 등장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었어요? 다 그거 보고 가신 거예요. 나중에 이제 한국 가시면요, 여러분들 분명히 이제 다큐멘터리 우연찮게 보다가 나 저기 갔다 왔는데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그것들을 즐기실 겁니다. 예. 여행은 그런 재미예요. 갔다 왔냐 안 갔다 왔냐가 중요한 거지, 가서 몇 분 있었냐 2시간 있었냐 그건 의미가 없어. 갔다 왔냐. 자, 메두사가 목이 잘려서 옆으로 누워있어. 근데 기둥에 받침대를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리고 물이 들어오는 데는 저기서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를 오려면 물을 다 빼지 않는 이상 어느 누구도 얘가 있는 줄 몰랐어. 근데 왔더니 얘가 있는 거예요.
아, 여기 있네.
예, 여기 있잖아, 메두사. 그리고 목 잘라서 뒤집어 놓은 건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요거 뒤집어 놓은 거. 이왕이면 좀 정상적으로 놓지. 세상에 메두사를 이렇게 뒤집어가지고 여기다 톱에다가 그냥 기둥을 사진 한두 장 찍으세요.
진짜. 이거 찍자.
이러려고 여러분들 여기까지 멀리 비행기 타고 오신 거야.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 게 아니고 어마어마한 위대한 히스토리입니다.
예, 예.
이런 건 진짜. 그래서 그 당시에 기독교 세계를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면 이걸 이해를 못해요. 일반인들은.
여기 동전을 갖다가 이제
이거 전부 유럽 애들.
다 쏘고
그럼, 예. 그럼 유럽 애들은요, 자기네가 크리스찬이라는데 지금 뭐 하는 짓이냐고 이거를. 누구에게 소원을 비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샤머니즘이에요. <laughs> 사진 다 찍었어?
네, 아, 잃어버리는 것 같아요.
여기 이게 히스토리야, 히스토리. 응?
알아보았는데 못 맞추잖아요.
응.
못 맞추.
포토존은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 그리고 빨리 가야지. 또 안 온 사람 밖에서 기다려. 왜, 몰라줬어?
그것도 아무 데서나
응.
많이
자, 포토존에 가서 사진 한번 찍고, 그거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눈물의 기둥이라는 기둥도 좋았어요.
아, 눈물의
<laughs> 사람이 다 지어낸 거죠. 다른 의미가 어디?
그러면 요새 다시 이거를 했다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이거. 원래 그 당시에부터.
아, 그래요? 아, 정말요?
예.
이걸 파란색으로 해갖고 그렇게 장식품을 파는 게 이거, 이 모양이구나.
아니야, 이 모양 아니에요.
이 모양인데?
아, 이거 아니야.
그래요?
이건 물똥 비슷하고, 그거 다른 거. 나중에 다시 보세요. 이 모양 아니에요.
근데 가이드님한테 들으면서 설민석 씨하고 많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아, 난 이 사람이 자기가 추론하는 능력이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사람을 괴롭히는 게 너무 인문학에서 이런 막 착하고 막 그런데 그 사람에서 보다니
그렇죠. 그래서 붐이 일어난 거잖아요. 인문학 붐, 인문학의 원조는 손민석 씨예요.
나오는데.
네. 그 사람은 그냥 한번 꼬랑지 내리고 나갔을 때, 난 솔직히 그거를 했던 그 사대주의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문제는 있긴 있는데 다시 한번 또 나왔었거든요.
응. 응. 네.
필요해서.
네.
잠시는 1개월 넘어가야지.